리트코드 오늘의 문제는 Longest Nice Subarray입니다. Nice Subarray를 충족하는 것 중에 어, 가장 긴 것을 찾으라는 문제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 테스트 케이스 일 번을 보시면 삼, 팔, 사십팔일 경우에 서로서로 어느 숫자에 대해서 AND 연산을 해도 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삼은 이진법으로 계산하면은 일, 일이겠죠. 팔은 이진법으로 계산하면 일, 영, 영일 거예요. 그러면은 두 개를 어, AND 연산을 하면 영이라는 거는 반대로 OR 연산을 했을 때는 그 겹치는 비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일, 일이 되고 이제 이것은 숫자로 합하는 팔 플러스 삼이 돼가지고 팔 플러스 삼에서 십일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이걸 어떻게 풀어볼 생각이냐면 이거를 슬라이딩 윈도우 기법을 사용을 해서 슬라이드 윈도우의 오른쪽 끝은 계속 진행을 하고 이제 검사를 할 거예요. 오어를 했을 때 값과 두 수의 합이 같을 때의 조건이 nice subarray 조건을 만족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 만족을 한다. 그럼 오케이. 근데 만약에 만족을 안 했어. 그럼 만족을 할 때까지 왼쪽 그 포인터를 앞으로 이동시켜 놓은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첫 번째 nums를 예시로 들면은 처음에 일에 두 개 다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당연히 일은 숫자 하나는 성립을 하겠죠. 그러면은 삼으로 오른쪽 포인트를 이동을 합니다. 그럼 일과 일, 일이니까 합과 오어가 달라요. 그럼 왼쪽으로 포인터를 이동합니다. 그러면은 삼 하나는 또 만족할 거예요. 그럼 라이트 포인터를 이동을 해요. 그러면은 삼과 팔, 그럼 위에서 봤지만 얘는 또 만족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사, 팔로 오른쪽 포인터를 이동을 해요. 그러면은 삼, 팔, 사십팔은 또 이제 기존에 삼, 팔, 십일에 십일과 사십팔의 합과 십일과 사십팔의 오어는 값이 같습니다. 그러면 또 십으로 오른쪽 포인터를 이동해요. 그러면 또 이제 삼, 팔, 사십팔의 합과 십을 합과 ORing을 했을 때 그거의 값이 다르단 말이죠. 그럼 이제 왼쪽 포인터를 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복을 할 거고 이렇게 했을 때 시간 복잡도는 이제 루프에서 오른쪽 포인터가 영 번째 인덱스, 인덱스부터 nums의 마지막 인덱스까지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오의 n일 거고요. 공간 복잡도는 이 어, 합과 그리고 이제 정답을 계산할 integer 두 개만 필요해서 공간 복잡도는 오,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코드를 구현을 해보면 이제 왼쪽 윈도우를 담당할 start index를 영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subarray의 이제 앞쪽 값들의 합, 이거를 저는 current sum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return할 answer 값을 영, 왜냐면은 일은 무조건 가능하니까 영보다 클 것이다 해서 일로 할 거고요. 그래서 for문을 돌릴 건데 end index를 이제 영부터 그 nums의 length까지 반복을 할 거고 이제 검사를 해줄 거예요. 그 nice subarray가 맞는 조건을 만들어야 하니까 이 안에서 while문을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왼쪽 인덱스를 하나씩 올려가면서 nice subarray의 조건이 만족하지 않으면 왼쪽 인덱스를 갱신하겠다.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보겠습니다. 이제 start index는 end index와 같을 때까지만 while문을 돌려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 subarray의 합, array와 새로운 숫자의 합과 기존 subarray의 합과 새로운 숫자의 or가 같지 않을 동안, 그러니까 우리의 nice subarray의 조건에 부합하지 않을 동안 계속 이제 왼쪽 윈도우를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줄 거예요. 어, 칸이 좀 작은데 화면을 좀 당겨서 조절을 좀 하고 or를 해서 같지 않으면 계속 이제 조절을 해줘야 되니까 그러면은 그 기존의 합에서 맨 왼쪽에 있는 숫자의 값을 빼야 되겠죠? 먼저. 그래서 current sum에서 nums의 그 start index에 해당하는 값을 빼주고요. 그리고 start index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while문을 이제 만족하고 나왔을 때는 그 기존 값의 합과 새로운 숫자를 더한 값이랑 기존 값의 합이랑 그 새로운 값을 오어한 값이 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찾아야 하는 nice subarray의 조건을 만족한 경우겠죠? 그럼 이제 이때 우리의 answer 값을 갱신해 줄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answer와 그 새로운 subarray 길이, 그러니까 오른쪽 윈도우 빼기 왼쪽 윈도우 플러스 일 하면 길이가 나오죠. 이거의 max 값을 새로운 answer 값으로 해주고 그다음에 current sum에다가 그 우리의 새로운 end index를 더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for loop를 다 나왔으면 끝까지 검사를 한 거겠죠? 그러니까 answer를 리턴해주고 돌려보면 accepted가 뜨고 submit을 해보면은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integer 범위 안에서는 어느 값이 들어와도 되도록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해설을 보니까 그 이 여기 숫자에 제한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서른두 개인가? 하여튼 서른두 개의 자릿수를 넘어가진 않는데 생각해보니까 integer에도 서른두 개는 넘어가지 않겠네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비트 연산으로 안 하고 이제 하나의 포지션을 다 이제 비트 하나로 생각을 해서 풀어도 된다. 그런 식으로 풀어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여기까지 오늘의 문제를 풀어봤고요. 내일 새로운 문제를 풀겠습니다.